제가 한 가지 뒤에서 성경 오늘 본문 말씀을 읽는데 요한복음이라고 했는데 뭐가 미스프린트인 것 같은데 제가 준비한 말씀은 요한 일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인데 한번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뭐 미스프린트입니까? 아니면?
네, 네, 잘못됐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정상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본문 말씀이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요한 일서 오 장 열네 절로 열다섯 절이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어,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기도응답.
예, 기도 응답입니다. 우리가 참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열매들을 맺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늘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우리도 기도를 하면서 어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속히 응답받는 기도가 있고 한평생을 기도하더라도 아직까지 기도 응답을 못 받고 기도를 중 아이엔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이 기도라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그 영적 원리를 이 시간에 같이 한번, 어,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네.
우리가 어떤, 어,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것에 대한 그 원인과 결과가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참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바른 신앙생활도 하나님께서 원하는 영적 원리가 있고 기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의 열매로서는 아주 귀중한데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도 다 세신 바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모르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우리의 소원을 아신다라면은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소원을 들어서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목 놓아 부르짖고 기도하게 하시는 가장 근본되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창조 원리입니다. 그것이 영적 원리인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친밀한 교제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강요를 하십니다.
아멘.
왜? 아시면서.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고 이를 보면 자녀들이 부모들한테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들이 그걸 알고 있을까요? 모를까요? 잘 알잖아요. 자녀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잘 알지만은 자녀가 간절하게 원할 때까지 우리 부모된 입장에서 기다려주지 않습니까?
아멘.
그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간절하게 가깝게 친밀한 교제를 원하시고 사랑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저희들이 한번 보겠는데 그 전에 우리가 오 기도 응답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 한 군데 찾고 같이 은혜를 나누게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멘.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에게 소원으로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소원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신다는 그 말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가 성경 어디를 보든지 간에 모든 것이 이 성경 안에는 하나님으로, 하나님 이야기로 처음이자 끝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보면 주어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하나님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에 대한 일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고 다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불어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는 가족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뭐냐? 자유를 주시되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시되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주도적인 통치권 안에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의 아버지야. 인정하고 그 속에서 아버지에게 사랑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쁜 뜻에 따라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다. 소망을 주신다. 우리 인간은 그 소, 소망을 붙들고 아버지 앞에 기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우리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인간에게 기뻐하시는 소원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완벽한 계획과 준비를 해놓고 기도를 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안다라면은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것, 이 불변의 진리입니다. 이거를 알고 확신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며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의 제목을, 저, 저 본문의 제목을 기도 응답으로 되겠는데, 우리 많은 사람, 초신자부터 기도 생활을 오래 하신 분까지 방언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하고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를 하고 그러지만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대화의 영적 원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있습니다. 늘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라면 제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를 알고 그 길을 맞춰주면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너와 나가 친밀한 교제 안에서 사랑을 나누자. 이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핵심이고 신앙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자, 이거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대해서는 제가 몇 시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기억을 되살리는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는 뭐냐 하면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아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성경 전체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대다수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교리적으로, 성경적으로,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비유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작가가 어떤 소설책이나 책을 내었을 때에 그 작가에 대해서 프로필을 통해서 아는 것, 아니면은 또 하나는 그 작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어가지고 친하게 지내면서 그 작가에 대해서 아는 것, 물으면은 그 작가 이름을 대고 물으면은 두 분 다 똑같은 대답은 안다라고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 작가 잘 알아요. 어떻게 아는데? 프로, 프로필에 나와 있는 그 사람의 소상한 내용을 보고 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친구지간에 아니면 가족지간에 그 작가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낸 분은 아냐 그러면 그분도 대답은 역시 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두 분이 아는 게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아냐? 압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것하고, 성경을 읽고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아는 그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하고, 자, 그래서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이 다릅니다. 그러면서 그분은 착각을 하고 나는 하나님 잘 알고 하나님 잘 믿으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하실 거다. 하나님 관점에서 보면은 나는 너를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 기도를 하면, 예를 들어서 옆집 아이가, 옆집 아이가 아저씨가 아닌 아빠로 알고 나한테 뭘 달라고 요구를 하고 그럽니다. 그러면 진짜 내 아들이 와서 아빠하고 달라고 하면은 착각하고 있는 저 아이에게 내가 줄까요? 내 자식한테 줄까요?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 관점에서 봤을 때 하나님을 진짜 알기를 원합니다. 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알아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알고는 그냥 있지 말고 나와 더불어 온 삶을 통해서 나를 사랑해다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도 나 교제를 하고 사랑을 하자. 이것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첫 번째 본질입니다. 신앙의 본질. 두 번째는 하나님은 오늘 기도 응답과 같은 맥락으로 이야기가 됩니다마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과 뜻이 있단 말입니다. 왜 인간을 창조했냐? 하나님이 원하신 그 계획을 인간을 통해서 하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다라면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입장에 봤을 때는 동역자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하는 사람이니까 그 동역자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신을 통해서 계시를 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계시를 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계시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것을 보고 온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동참하는 이 삶이 제가 말씀드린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점검해 볼 때 제가 올바른 신앙이다, 참 신앙이다라고 말씀을 강조를 한 이유는 참 신앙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거짓 신앙입니다. 거짓 신앙이 없을까요? 여기 지금 말씀드렸던 신앙의 본질, 핵심에서 벗어나면 다 하나님 관점에서는 거짓 신앙입니다. 하나님하고는 관계가 없는 신앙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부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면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내용을 추려서 볼 수 있습니다만 오늘 이 기도 응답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벌써 여기서 다 내용이 나와버렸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일 년, 이 년 혹은 더 이상 긴 시간 동안 하나님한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뜻을 세우시고 그것을 통하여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기쁘신 하나님의 소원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소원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도는 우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동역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기 원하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우리 지금 현재 우리 함께 일천석 기도 대성전을 위해서 지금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일천석 기도 대성전이 우리의 계획이고 뜻일까요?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소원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소원을 붙들고 지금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의 마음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의 일은 우리 인간을 향해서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걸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백 퍼센트 온전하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가장 적합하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그 때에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혹은 어떤 거는 기도와 동시에 바로 응답받는 것이 있고 또 어떤 것은 시간이 십 년, 이십 년 흘러도 아직 응답받지 못하고 진행형인 기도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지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못한 지인들이 있고, 그 평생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지만 아직도 묵묵부답인 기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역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말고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신뢰에 대한 확고부동한 믿음을 토대로 했을 때 우리가 줄기차게 아버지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삶이, 이 삶이 우리 참 신앙인들의 삶 속에서는 반드시 열매로 맺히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본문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펴고 요한 일서 본문이 바뀌었으니까 우리 요한 일서 같이 한번 본문 말씀을 같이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로 또한 아느니라. 아멘. 이 요한 일서를 쓰신 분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요한이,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를 하면서 우리에게 기도 응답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리기 위해서 십사 절 십오 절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바로 한 절 앞에 있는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이 뭐냐 하면은 본문 말씀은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으로 기도 응답으로 뭐 내용이 담겨 있는데, 이 십삼 절 말씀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아들 속에는 생명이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생명이 있다. 다음에 아들이 그 안에 있는 자에는 그에도 생명이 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도 속에도 역시 생명은 있습니다.
자, 그 생명은 바로 영생이라는 겁니다.
아멘.
내가 이것을 쓴 것은 너희 안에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다.
아멘.
이것을 분명히 사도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본문을 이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어서 영생을 얻는 삶, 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영생을 가지고 누리면서 반드시 그 열매인 기도 생활을 하게 되어 있는데, 요한이, 사도 요한이 밝힌 십사 절 십오 절 본문 말씀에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확실한 신뢰를 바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을 하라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나오지만 십오 절 말씀을 보기에는 사도 요한은 이미 그의 뜻대로 구한 것을 이미 받은 줄로 생각을 하라 이 얘기입니다. 자, 이것이 사도 요한의 우리하고 다른 점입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이 백 퍼센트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그 확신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기도를 하는데 아직 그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았을지라도 이미 받은 것으로 생각을 하라.
아멘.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영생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우리 안에 그 영생이 존재를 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라면은 반드시 우리 삶 속에 나타나야 할 중요한 부분이 기도의 생활이고 기도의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자, 일 번 제가 예수님의 본보기, 우리의 삶의 가장 롤 모델이 예수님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이나 사역이나 삶의 모든 전 영역에서 우리의 완전한 모델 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왜? 우리의 형상이 예수님의 형상을 닮도록 우리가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최종 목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삶 가운데 이 열매가 있었습니다. 기도 생활의 열매.
아멘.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습관처럼 기도를 쭉 해오셨습니다. 그 기도 생활을 하시면서 본인만 그렇게 기도 생활을 한 게 아니고 제자들까지 그 기도 생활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반드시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이 확실한 믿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사실도 확실한 믿음으로 그 생생한 믿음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기도의 두 가지를 비유를 하면서 어느 것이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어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복음 구 장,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말씀 보면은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예수님에게 치료를 받고 보게 되는 그 내용이 요한복음 구 장 전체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자들 사람들을 보신지라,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래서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자기의 죄인지 부모님의 죄인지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 말씀, 이 맹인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진흙에 침을 뱉어서 이겨가지고 진흙을 눈에 발라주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해서 씻고 눈이 떠지고 난 이후에 이 맹인이 대답한 내용이 구 장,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 장 삼십일 절 한번 보실게요. 다 찾으셨습니까?
네.
예, 구 장 삼십일 절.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자, 우리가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하나님 앞에 고침을 받고 하나님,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앞에 한 대답입니다. 자, 우리가 육 절, 칠 절 말씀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땅에 침을 뱉어서 그 진흙을 만들고 맹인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고 오라 이렇게 해서 맹인이 눈을 뜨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주목하고 봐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 성경, 신약 성경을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맹인을 고치셨던 그런 내용들이 몇 군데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신 것도 있고 여리고성에서 맹인들을 고치신 내용도 나오는데, 그때는 지금 현재 이 날 때부터 맹인에 치료하신 이 내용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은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먼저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치료를 하기 위해서 다가가신 거고, 벳새다나 여리고에서는 저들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왔습니다. 치료해달라고. 그래서 너희 믿음으로 눈을 뜨게 하시라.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안수를 통해서 고치셨지만, 오늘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은 어떤 측면이냐면은 왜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고 진흙을 비겨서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서 씻고 오라는. 여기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우리가 아, 염두에 두고 지켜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하신 것은 이 맹인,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게는 자기가 원해서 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먼저 찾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믿음과 순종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흙을 진흙에서 발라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 믿음대로 순종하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실로암 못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영적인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실로암이라는 것은 히브리어의 실로아흐라는 보냄을, 보내다라는 어떤 파생어에서 나온 요, 단어가, 용어가 실로암이거든요. 그 뜻은 보냄을 받았다.
아멘.
실로아흐에서 파생된 내용이니까 보냄을 받았다는 뜻으로 실로암이거든요. 여기서 실로암의 못은 보냄을 받으신 메시아 예수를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맹인을 고치시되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먼저 다가가셔서 치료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 맹인으로 하여금 순종과 그 다음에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행하셨던 일이라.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읽었듯이 이 맹인, 맹인이 치료받고 나서 예수님에게 하신 말씀, 이걸 한번 볼게요. 이 구절은 이 맹인이 하나님이 자기를 기도, 자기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하나님께 대한 기도를 했다는 것이 그 말이 아니거든요. 이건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는 거죠. 여기 우리가 삼십일 절에 읽었듯이 경건한, 경건한 분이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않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믿는다고 아니고 아나이다 하고 이렇게 지금 표현을. 그래서 이 사람은, 맹인은 표면적으로 예수에 대한 어떤 그 고백을 치료받은 것은 표면적으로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직접 기도하신 내용을 한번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으로 넘어갈게요. 그 뒷장 한 페이지 넘기시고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이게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죠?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셔서 기도하시기 전에 돌을 옮겨 놓으라고 그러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 겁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다. 예수님은 굳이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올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대로 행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한 내용은 뭐냐? 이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둘러선 자들에게 믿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기도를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기도를 들으실 줄 알고 있었고, 기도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들으실 줄 알고 확신하고 있었는데, 그럼 조금 전에 우리 살펴보았던 맹인된 그 사람이 눈을 뜨고서 하나님 앞에, 아, 예수님 앞에 표현했던 그 표면적인 이 기도 내용과 예수님께서 하신 내용을 비교해 보면은 확연한 차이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고백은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셨고 또 항상 기도를 들으신 것을 알고 있다는 그 내용입니다. 그 확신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것을 고백하시는 것입니다. 예수